안녕하세요. 기독교 세계관과 문화 8주차 수업은 과학과 신앙은 공존할 수 있을까에 대한 내용을 오늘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림을 보시면 과학과 신앙이 이렇게 서로 맞춰져 있죠. 예. 이렇게 서로 항상 이렇게 떨어져 있거나 또는 짝이 안 맞게 갈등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서로 조화를 이룰 수도 있다는 것을 이제 암시하고 있는 거죠. 목차를 한번 볼까요? 6교시에는 이렇게 우리 교재에 관한 PPT를 가지고 하겠습니다. 예, 네 가지 작은 목차로 진행을 하겠는데요. 오래된 갈등을 넘어서 무신론의 추정도 하나의 신념이다. 과학에서 신앙을 분리하면 안전할까? 신앙과 과학은 함께 가야 한다. 이런 내용을 해보겠습니다. 오래된 과학과 신앙의 갈등이 있죠. 이 그림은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로마에서 가톨릭 이단 재판을 받는 것을 이제 상상으로 그린 거예요. 왜냐하면 실제로 갈릴레오는 이렇게 교회 법정에서 재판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건강상의 이유로 집에 있고 이제 궐석 재판을 한 거죠, 교회에서. 그래서 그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는 지동설을 주장하면 그것은 이단이다. 그것을 철회하라. 이런 판결을 받은 거죠. 이런 그 갈릴레이 사건을 이제 이렇게 하나의 예로 들면서 기독교와 과학은 절대로 조화를 이룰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한 사람이 미국 코넬대 총장인 앤드류 화이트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이제 유명한 것은 이 사람도 원래 화학자였다고 그래요. 그런데 1896년에 책을 하나 썼어요. 기독교 국가에서 과학과 신학의 투쟁사. <laughs> 아주 제목도 투쟁적이죠. 이 책은 아주 일방적으로 기독교는 처음부터 초기부터 과학을 부정하고 미신을 강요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도킨스 못지않은 철저한 반기독교 안티 크리스찬이죠. 그래서 이분은 16세기, 17세기 근대 과학혁명을, 코페르니쿠스부터 시작된 과학혁명을 기독교 세계관과 과학적 세계관의 치열한 전투로 묘사를 했어요. 근데 과연 그럴까요? 이게 기독교와 과학이 싸운 걸까요? 그렇게 보기 어렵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과학혁명을 이끌어낸 코페르니쿠스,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베살리우스의 이 인체 해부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아는 의학적 지식을 처음으로 분명하게 이제 알게 한 사람이 베살리우스예요. 갈릴레오 잘 알죠? 그 다음에 또 이 케플러 법칙을 세운 케플러, 뉴턴, 중력이론을 만든 뉴턴, 모두 독실한 기독교 신자예요. 코페르니쿠스, 베살리우스, 갈릴레오는 가톨릭이고요. 케플러와 뉴턴은 개신교 신자였죠. 그래서 역사적인 팩트는 뭐냐 하면 과학혁명은 기독교 세계관을 전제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 지동설을 반대하고 천동설을 주장한 사람들도 카톨릭이나 또 개신교 신학자들 중에도 꽤 많은 사람들이 이 천동설을 믿었어요. 그리고 새로운 지동설을 주장한 사람들도 거의 다 기독교 신자였죠. 그러니까 기독교와 기독교의 싸움이라고 볼 수는 없고요. 이제 하나의 과학적 패러다임과 다른 과학적 패러다임의 싸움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한 이 세계를 프톨레마이오스, 옛날 그리스부터 내려오던 천동설로 설명을 할 것이냐, 아니면 태양 중심의 지동설로 대체할 것이냐를 가지고 싸운 거죠. 그래서 이것은 토마스 쿤이 얘기하는 대로 과학이론의 패러다임 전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어떤 하나의 기독교라는 종교를 다른 종교, 무신론이라는 어떤 신념 체계로 바꾸는 게 아니었죠. 근대과학혁명은. 그렇게 보는 것이 공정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성경과 과학이 어떻게 연관되냐 하면, 성경은 기독교의 유일한 경전이고 인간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성경은 과학책은 아니에요. 이 어떤 과학적으로 이 세계를 설명하려고 하는 책은 아니죠. 그러나 성경은 과학하고 연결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인간의 영혼 구원뿐 아니라 물질적 우주를 하나님의 창조물로 보고 이 세계를 이해하기 때문에 이것이 과학과 연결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우주를 대상으로 해요. 하나님의 창조물, 피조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우주의 시작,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만들었다로 시작을 하죠. 그래서 생명체, 인간이 6일 동안 생물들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인간이 마지막에 만들어지고, 그리고 요한계시록 보면 뭐 베드로 후서라든지 보면 역사의 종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므로 내용적으로 이런 우주의 시작과 종말, 생명의 기원의 문제, 역사의 종말의 문제는 과학과 만날 수 있다는 거죠. 내용적으로.
여러분, 잠깐 쉬어가면서 이제 무신론의 추정을 설명하기 위해서 하나의 이제 만화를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그림에서 누가 크리스찬이고 누가 non 크리스찬인 것 같아요? 예, 한번 이 남자의 말을 들어봐요. 신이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존재야. 실제로 존재하는 것은 상상의 존재보다는 위대해. 그러니까 신은 상상할 수 있는 어떤 것보다 위대하니까 실제로 존재해. 이게 누가 한 말이죠? 예, 유명한 신학자 안셀무스가 12세기에 한 말이죠. 이것을 존재론적 논증이라고 하죠. 신은 가장 위대한 존재는 우리의 머릿속에만 있는 것보다는 실제로 있어야 가장 위대한 존재다. 그러니까 신은 존재한다. 이런 주장을 했죠. 그러니까 이제 이 여성이 받아서 얘기를 해요. 우린 더 위대한 신을 상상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 남성이 어떻게 라고 물었죠. 그러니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자, 신은 사랑이고 전지전능해. 여기까지는 이제 좋았죠. 그래서 아주 동의합니다. 그렇고 말고. 그러니까 이 여성이, 자, 쓰나미에서 아기들을 죽지 않게 하는 신을 상상해봐. 더 위대하지 않아? <laughs> 그러니까 분위기가 싸해지죠. <laughs> 그러니까 이 여성의 얘기는 하나님이 가장 위대하다면 왜 쓰나미에서 아기들이 죽게 했느냐. 저번에 일본의 쓰나미 때 많은 남녀노소 많이 죽었잖아요. 왜 위대한 신이 그렇게 이 비극을, 이 삶의 비극을 허용하느냐. 이런 것을 이제 항의 무신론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이 인간을 이렇게 행복하고 정의롭게 놔두지 않기 때문에, 비참하게 놔두기 때문에 신을 믿을 수 없다. 이제 그런 얘기죠. 이것이 항상 이제 가장 사람들에게 의문이죠. 왜 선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악하게 허용하느냐. 자, 그래서 무신론자들은 신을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무신론자들은 대부분 자기들이 믿는 것은 사실이고 팩트고, 기독교인들은 이 믿는 것은 허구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러나 이것도 하나의 신념이다 이거예요. 페이스다 라는 거죠. 하나의 도그마라는 거죠. 무신론의 추정이라고 하는데요. 신의 존재에 대해 실증적인 증거가 없다고, 신이 없다고 추정하는 그런 주장이죠. 봐라, 하나님이 있으면 감각적으로, 물질적으로 증거를 대라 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게 없으니까 신은 없다는 거죠. 대부분의 무신론자와 실증주의자의 입장이에요. 대표적인 학파가 1920년대, 30년대 오스트리아의 비엔나에서 활약했던 논리실증주의입니다.
그 재미있게도 이 대부분의 논리실증주의자가 카르납이나 또 슐릭이나 이런 사람들처럼 또 포퍼도 그렇고 다 유대인이에요. 오스트리아에 살았던 유대인들입니다. 이 논리실증주의는 이렇게 감각적인 경험이 있어야만 믿을 수 있는 지식이다라는 거죠. 그것이 이제 충분히 정당화된 믿음이다라는 거죠. 이러한 믿음을 이제 러셀과 초기 비트겐슈타인도 가졌어요. 초기에. 그래서 이런 검증주의라고 해요. 반드시 경험적인 검증된 것만을 우리는 믿을 수 있다. 이걸 verificationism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그들의 하나의 철학적 신조였습니다. 따라서 검증되지 않은 그런 명제들, 신은 존재한다, 존재는 선하다, 역사는 종말이 있다. 이것은 경험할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의미하다라고 배제해버리는 거죠. 더 이상 말도 안 붙이는 거죠. 뭐 신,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면 에이, 그거는 그만 말도 하지 마. 그런 건 그야말로 과학도 아니고 철학으로도 인정할 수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런 것이 이제 무신론의 추정입니다. 예를 들면 러셀도 이런 대표적인 사람이죠. 무신론자로서. 이 사람은 그 논리실증주의의 이론적인 토대를 제공한 사람 중에 하나죠. 모든 명제는 감각 경험과 1대1로 대응된다는 논리적 원자론을 주장했어요. 따라서 우리가 말하는 모든 명제, 언어적인 명제는 감각 경험과 일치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 감각 경험이 없는 언어는 무의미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유명한 책이 나는 왜 크리스찬이 아닌가, 유명한 책이죠. 나는 왜 기독교인이 아닌가. 이 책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일종의 과학적 윤리관 또는 세계관을 제시했죠. 훌륭한 삶이라는 것은 그 러셀의 표현으로 사랑에 의해 고취되고 지식으로 인도되는 삶이다. 여기서 지식은 과학적 지식을 말합니다. 러셀은 여러 여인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러셀은 처음에 아주 독실한 기독교 신자 여성하고 아주 사랑에 빠져서 결혼했는데 또 다른 사람이 <laughs> 나타나면 이혼하고 또 새로운 여성하고 결혼하고 뭐 그렇게 해서 한 5명쯤 결혼을 했어요. 그것을 이 사람은 정당하다고 생각을 해요. 과학은 올바른 행동을 보장하는 최선의 기준이다. 그래서 인류가 저지른 악은 사탄의 작용이 아니라 정상적이지 않은 호르몬 분비와 현명치 못한 여건 탓이다. 따라서 앞으로 과학이 발달하면 이제 유토피아가 온다는 유토피즘을 주장하죠. 과학은 인간의 파괴적 본능을 바꾸어 평화로운 미래 사회를 만들 것이다. 이게 그의 믿음이죠. 과학이 인간의 파괴적 본능을 바꿔서 아주 평화로운 그 인간을 만들 것이다.
과연 그럴까요? <laughs> 여태까지 과학이 지금 21세기에 이만큼 발전했는데 인간의 파괴적 본능이 사라졌을까요? 굉장히 우리는 의심스럽죠. 우리가 겪는 그야말로 감각 경험에 의해서 이런 생각, 과학적 유토피즘은 요즘 믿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도킨스, 유명한 도킨스의 무신론은 이 사람은 아주 생물학적 무신론자죠. 1976년에 이기적 유전자에서 생물의 존재 이유는 유전자, 이걸 이제 진이라고 했는데 유전자를 재생산해서 다음 세대에 전달하는 것이 존재 이유다. 그러니까 유전자 중심의 인간관을 <laughs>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인간의 목적 다른 거 없어요. 생물학적으로 유전자를 남기도록 우리는 그렇게 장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그런데 2006년에 만들어진 신이라는 책에서 우주와 생명체를 설계하고 창조한 신을 망상이다. 예, 그래서 delusion이라고 해요. 왜 그러냐 하면 성경을 믿는 기독교는 과학을 부정하고 지성적인 사고를 마비시키는 유해한 망상이다. 이것은 옛날에 프로이트가, 정신분석학자 프로이트가 종교는 환상이다, illusion이다 라고 한 것과 이제 비슷한 맥락이죠. 그런데 더 이제 직접적으로 비판하는 거죠. 망상이라고. 이런 것을 이제 러셀이나 도킨스가 가진 무신론적 추정이다라는 거죠. 믿을 수 있는 것은 인간의 감각 경험이고 그 감각 경험을 확인하는 수단은 오직 과학이다. 과학 외의 것은 믿을 수 없다. 굉장히 독단적이죠. 과학 만능주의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무신론의 추정의 오류를 이제 철학자들이 지적을 합니다. 첫째, 과학이 인간의 본성까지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은 너무 그거는 소박하고 낙관적인 믿음이죠. 실제 경험과 일치하지 않죠. 둘째, 논리적인 오류가 있다는 건데 그것은 뭐냐면 어떤 대상에 대한 감각 경험의 결여가 그 대상의 부재를 증명하지 못한다. 즉 우리가 감각할 수 없다고 해서 그것은 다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거죠. 증명이 안 된 거죠. 안 됐다는 거죠. 예를 들면 원자의 세계에서도 아직 우리가 경험적으로 확인하지 못한 입자들이 있어요. 그것을 이제 원자를 쪼개면 6개의 그 쿼크라는 게 있는데 사실 최근까지 그 6개의 쿼크를 완전히 경험적으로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쿼크 이론이 오늘날 대표적인 이론이죠. 원자를 나누면은 6개의 쿼크로 구성된다는 것이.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또 이제 새로운 이론이 초끈 이론이라는 게 나왔어요. 끈 이론. 끈 이론이라는 것은 이제 원자를 나누면은 그것이 하나의 입자처럼 동그란 입자가 아니라 하나의 진동하는 고무줄처럼 끈으로 돼 있다. 뭐 링처럼 돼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어느 게 맞아요? 아무도 지금 그 감각 경험으로 확인할 수 없어요. 아주 작은 입자의 세계는. 또 마찬가지로 우주도 우리가 아는 우주는, 우리가 관측하고 계산해낼 수 있는 우주는 실제 우주의 일부에 불과한 거죠. 일부가 아니라 4% 정도에 불과하다고 그래요. 나머지 96%는 아직 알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암흑 에너지다 또는 암흑 물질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또 우리가 이름 붙이지 못하는 어떤 다른 우리가 파악하지 못하는 세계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죠. 이 우주는. 따라서 이제 철학자 스크리븐은 인류가 아직 조사 못한 나머지 증거를 철저히 조사한 후에야 신의 비존재를 증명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아직 우리가 우주를 다 알 수 없고 극히 일부만 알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 결론을 내리는 것은 인식론적으로 틀렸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신은 우리가 현재 가진 실증적 증거보다 우리가 아직 모르는 다른 종류의 증거를 남겼을 수도 있죠. 그런데 아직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 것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오늘날의 인식론에서는 어떤 그 주장도 하나의 기본적인 신앙, 페이스, 신념이라고 봐요. 이 신념이 얼마나 정당화될 수 있느냐, 그것을 따지죠. 마찬가지로 유물론적인 사고도 유실론적인 사고와 마찬가지로 100% 증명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의 믿음이다. 그것을 항상 옳다고 주장하면 오류다라는 거죠. 철학적으로도. 세 번째, 과학에서 신앙을 분리하면 안전할까? 여기 이게 이제 지식의 과학과 신앙은 완전히 다른 세계다, 다른 영역이다. 그래서 과학은 우주에 대해서 how, 어떻게 우주가 구성됐는가를 묻고, 신앙은 why, 왜 이것이 이렇게 우주가 생겨났을까를 묻는다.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이런 입장이 재미있죠. 굉장히 이렇게 서로 충돌 안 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러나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과학과 신앙을 완전히 분리해서 서로 영역이 다르다라고 얘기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신앙을 과학으로 증명하는 시도 자체를 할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종교와 과학은 전혀 별개의 영역이고 자기 일에만 관심을 가지면 된다는 조금 어정쩡한 그런 입장이 돼요. 왜냐하면 과학을 우리가 전혀 모를 수도 없고 과학 이론을 이용 안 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 실제로는 과학이론의 영향을 받으면서도 과학은 우리 기독교인들은 필요 없다. 몰라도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과학자 중에도 있고 신학자 중에도 있습니다. 유명한 하버드의 생물학자 스티븐 제이 굴드는 시대의 반석들이라는 책에서 종교와 과학이 겹치지 않는 교도권을 주장했는데 이걸 NOMA라고 약자로 써요. NOMA. 이건 Non-Overlapping Magisteria 해서 자기가 이제 권위를 가지고 주장하는 영역이 겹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기독교 신학자 랭던 길키도 이 길키는 일본 그 선교사 아들이었고 나중에 신학자가 됐는데 상해에서 일본군에 의해서 포로 생활도 하고 그랬죠. 어릴 적에. 과학은 객관적 사실을 설명하는 활동이고 종교는 인간의 내적 경험과 존재를 묻는 활동이다. 따라서 서로 영역이 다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서로 두 가지 영역을 다 존중하려고 한 거죠. 그러나 이렇게 볼 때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과학은 어떻게를 물으며 종교는 왜를 묻는다라는 것. 이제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느냐. 분리주의의 문제점은 성경 내용은 사실이 아니거나 사실이더라도 증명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과학과 성경은 전혀 다른 영역이기 때문에 그 결과 기독교는 세상의 사실과는 상관없는 초현실적 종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달리가 그린 이 성 요한의 십자가라는 그림인데요. 이 십자가가 하늘에 이렇게 둥둥 떠 있어요. 그러면 이 진짜 이 십자가 사건이 일어난 걸까요? 안 일어난 걸까요? 초현실, 현실이 아닌 거죠. 하나님이 인간으로 태어난 일, 즉 성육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하나님이 어떻게 한 인간으로, 아기로 태어나서 인간으로 사셨다. 이게 이제 성육신인데, 이것은 과학적으로 증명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제 증명이라는 건 이제 오늘날 입장에서 정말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 증명이 어렵죠. 그러니까 이거는 과학적으로 설명할 필요가 없다. 과학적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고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도 사실이 아니더라도 상관이 없다. 과학하고 다른 영역이다. 그러면 문제가 되죠. 우리는 십자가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과 부활이 사실이라고 믿는 거죠. 사실이 아니면 지어낸 이야기죠. 그러면 뭐하러 기독교를 믿어요? 그러니까 이 분리주의가 본의 아니게 이런 어떤 귀결을 가져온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신앙과 과학은 함께 가야 한다.
예, 과학자들 중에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요. 미국 과학 발전을 위한 연합이라는 AAAS라는 단체가 있어요. 2009년에 조사했더니 약 한 3분의 1이 종교인이었다. 대부분이 크리스찬이죠. 예, 그런 크리스찬인 유명한 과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미국의 식물학자 아사 그레이, 이 사람은 19세기 말 사람이죠. 그 다음에 러시아 정교회 신자인 생물학자 도브잔스키, 하버드 대학의 천문학자 오웬 진저리치, 또 게놈 지도를 완성한 유전학자 프랜시스 콜린스, 우주 배경 복사로 노벨상을 수상한 아르노 펜지아스, 최근에 아주 그 대작을 썼어요, 이 사람이. 이런 사람들 아주 대표적으로 유명한 크리스찬들이죠. 크리스찬 과학자들이죠. 그 외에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크리스찬 과학자들, 기술자들이 많이 있고요. 이분들은 하나님을 증언하는 성경과 사실을 설명하는 과학이 공존 가능하다고 믿는 분들이 많이 있죠. 특히 인류의 미래를 위해서 과학만 홀로 필요한 것이 아니라 신앙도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죠. 특히 이 프랜시스 콜린스는 이제 신의 지도라는 책에서 바로 DNA가 바로 하나님이 만든 인간 내부의 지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성경의 신은 동시에 게놈의 신이다. 즉 DNA를 만든 분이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예, 칼빈도 우리 개혁교회의 가장 대표적인 신학자인 칼빈도 자연은 하나님의 영광의 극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즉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안에서 많은 사건들이 일어나는 그런 극장과 같은 것이죠, 자연이. 따라서 이 극장을 우리가 에서 연극을 보는 그 관객들은 과학자일 수 있다는 거죠. 자연 관찰과 이성을 사용해서 탐구하는 과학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도구라고 봤고요. 천문학과 의학을 적극적으로 연구하도록 권했어요. 물론 예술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봤죠. 그래서 과학 연구에 종교적 동기를 부여하고 또 비기독교인 과학자, 안 믿는 사람들의 연구도 그것이 사실을 잘 설명했다면 존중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굉장히 칼빈은 처음부터 이 과학에 대해서 열려 있었죠. 그리고 이 세계를 과학적으로 설명하는 일을 하나님이 주신 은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러한 칼빈의 입장을 과학의 구속적 관점, redemptive 관점이라고 하죠. 과학이 하나님의 창조로 주어진 자연적 은사지만 타락의 영향 아래 있음을 인정하면서 인간과 우주의 구원을 위해 사용된다는 관점이고, 과학을 하나님이 이 세상에 주신 소중하고도 불완전한 선물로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데 사용되는 하나의 엄청난 도구로 보죠. 그런 대표적인 사람이 과학혁명기에 요하네스 케플러란 과학자가 있죠. 그래서 이 행성들이 태양을 중심으로 타원형으로 돌고 멀어질수록 천천히 가고 가까워질수록 빨리 간다는 것을 이제 밝혀냈죠. 이 사람이 아주 신앙이 좋은 분이었어요, 케플러가. 자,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신앙과 과학은 이제 함께 가야 되는데 상호 보완적이다. 성경은 천문학이나 생물학처럼 전문 지식을 가르치는 과학서적은 아니지만, 그리고 2000년도 넘는 그 과거의 평범한 사람들을 위해 쓰여졌기 때문에 과학적 설명 방식이 아니라 일반 사람들이 감각에 보이고 느끼는 대로 서술했죠. 그래서 창세기 1장을 보면 천동설처럼 보여요. 지구는 가만히 평평하게 있고, 그 다음에 이 별들과 해와 달과 별이 이렇게 도는 것처럼 마치 그런 것처럼 묘사하고 있고요. 또 지구도 평평한 것으로 묘사해요. 이것은 과학적으로 설명한 게 아니고 그 당시에 사람들이 이렇게 지구에서 감각적으로 느끼는 대로 그것을 서술한 거죠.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에 의해서 쓰여진 책이죠. 그래서 과학책과 다르죠. 그래서 이제 현대 과학을 위해서 이제 몇 가지 지침을 얘기한다면, 첫째, 과학적 지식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부정할 필요도 없고 해서는 안 되고요. 둘째, 탐구의 대상인 우주나 자연을 하나님처럼 숭배해서는 안 되죠. 어떤 것도 하나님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피조물에 불과하죠. 셋째, 그렇다고 그 피조물을 우리가 막 함부로 파괴하거나 왜곡시켜서는 안 된다는 건 전제하고요. 셋째, 과학 지식을 다른 인간에게 악하게 사용해서는 안 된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칫하면 과학 지식이 다른 사람을 해를 끼치거나 파괴하는 데 사용될 수 있거든요. 과학 기술이. 그래서 이것을 철저하게 기독교에서는 인간을 소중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 원칙을 과학을 위해서 지침으로 줄 수 있죠.
그래서 과학 지식은 현재까지 얻은 잠정적 지식이며 계속 개선될 지식이므로 겸손이 필요한 거죠. 지금 우리가 어떤 정설로 믿는 과학 이론들이 완벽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전제하고서 서로 대화를 할 필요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진화론에 대한 아주 갈등이 첨예하잖아요. 기독교와 과학 사이에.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과학적으로 아직 대안이 될 만한 이론을 제시하지는 못했어요. 진화론만큼 정밀한. 그러나 진화론의 입장에서도 겸손이 요구되는 거죠. 이것은 잠정적 지식이기 때문에. 결론을 맺겠습니다. 성경과 과학의 바른 관계는 이 성경책과 이거는 입자 가속기죠. 이 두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성경은 모든 사람을 위한 구원의 진리이고 비기독교인 과학자의 연구를 수용하지만 또 과학적 지식의 한계와 오용을 비판할 수 있죠. 이것이 이제 성경의 입장이고요. 과학의 입장은 자연에 대한 전문적 탐구를 통해서 점진적 지식의 수정 및 확장을 하고 미래를 향해 열린 지식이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죠. 서로 이렇게 지적을 들으면서 서로를 인정하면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질문 있으면 질문해 주시고 10월 말까지 여러분 에세이 2개 과제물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이버 캠퍼스예요. 예, 3교시 마칩니다.